<clears throat> 자, 우리 25학년도 수능 미적 30번입니다. 야, 우리 평가원님들 굉장히 진짜 대단하신 분들이야. 맞지? 변별력도 생각해야 돼. 근데 복잡한 것도 안 돼. 맞잖아. 우리가 배운 개념 안에서 하는데. 자, 그래서 우리가 이 함수 쪽에서는 요새 이제 할 수 있는 게 뭐밖에 없어? 절대값하고 합성함수 이런 개념밖에 솔직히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계속 보면 합성함수와 절대값 얘네들을 활용해서 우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자, 이 문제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A의 범위가 1 이상 2 이하야. 아하, 그래. 자, 그런데 fx가 합성함수로 우리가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합성함수로 표현되어 있어. 근데 합성함수는 우리가 정말 쟤네들 그리라는 거야? 절대 아니지, 맞지? 절대 아니야. 우리가 웬만하면은 치환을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좀 해결할 거야. 자, 그런데 이 가에서, 자, 우리 가를 한번 해석해보자. 가에서 F0이 0이야. 자, 일단 뭐 시킨 대로. 자, F0을 집어넣어 보니까 얼마냐? sin B가 나오는데 sin B가 0이래요. 오호. 따라서 B가 뭡니까? B는 정수 파이가 되겠네. 맞죠? 자, 정수 파이. 야, 또 혼나겠다. 여기 n 나와 있으니까 m이라고 하자. 자, 이렇게 정수 파이. 자, 그 다음에 F2파이. 자, F2파이 집어넣으면은 sin 2파이 a 플러스 b의 sin 2파이는 0이니까 이렇게 되는데 얘 값이 어이? 2파이 a 플러스 b 어? 뭐야? 얘들아, sin star is a star? 내가 너무 초딩으로 갔나? <clears throat> sin x는 x? 자, 얘들아, sin x 0,0에서 0,0에서의 접선이 뭐가 돼? y는 x죠? 이렇게. 그러면 sin 그래프와 y는 x와 만나는 게 it's 0밖에 없어요. 맞죠? 우리 star가 0이 될 수밖에 없다. 우리 star가 0이 될 수밖에 없다. 즉, 따라서 2파이 a 플러스 b가 우리가 0이 될 수밖에 없다.
야, 근데 b가 뭐라 그랬어? 정수 파이. 맞죠? 정수 파이. 아. 그러면 2a가 정수가 될 수밖에 없겠네. 그러면 2a는 여러분들 뭡니까? 저기서 그래서 이렇게 줬구나. 자, 그럼 우린 뭐 해야 돼? 자, 2a가 2일 때, 2a가 3일 때, 2a가 4일 때. 자, 2a가 2면 b는 마이너스, 이때 b는 마이너스 2파이, 3이면 마이너스 3파이 이런 식으로도 다 나오네. 자, 이렇게 되는데. 자, 이렇게까지 좀 해석이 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쯤으로 갑니다. 얘들아, 뭐야? prime에다가 0 집어넣은 거랑 t 집어넣은 거랑 같은데 그때 t의 어떤 최소값이 4파이다? 얘 뭐랑 관련이 있어? prime의 어떤 주기를 얘기하는 거지. 맞잖아. prime에다가 0 넣은 거랑 t 넣은 거랑 같은데 그때 최소값이 같다라는 거는 여러분들 뭐예요? 주기 역할을 하는 거네, 얘가. 주기. 이런 식으로 우리가 좀 해석을 해볼 수 있어야 된다. 자, 그럼 우리는 f prime. 자, 우리가 f prime을 해보면, 자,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야, 여기다 그냥 코사인 그냥 해보자. Ax 플러스 b 플러스 사인 x. 자, 그 다음에 이 안에 거 미분하면은 뭐냐? A 플러스 코사인 x 이렇게 나옵니다. 맞죠? 자, 얘네들 주기를 파악해 보는 건데, 야, 요 지금 여기 정확하게 나왔잖아요. A에다 1, B에다가 마이너스 2파이를 한번 대입해 보자. 자, 그러면은 코사인 x, x 플러스 사인 x 마이너스 2파이 곱하기 얘는 1 플러스 코사인 x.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얘들아, 요거 한번 생각해보자. 우리가 주기 역할을 하는 어떤 그런 애들을 찾는 거잖아, 맞지? 야, 얘는 여기다 0 넣은 거랑, 자, x에다 0 넣은 거랑, 자, 그 다음에 4파이 넣은 거랑 처음으로 같은 걸까? 얘들아, 여기 봐봐. 여기 마이너스, 우리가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2파이가 어떻게 되죠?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2파이가? 코사인 세타랑 똑같은 거잖아, 맞지? 그럼 얘네들은 뭐야? 코사인 x 플러스 사인 x 1 플러스 코사인 x 이런 식이 된다는 거야. 이런 식이. 야, 그럼 얘는 여기다가 0 넣은 거랑 처음으로 만족하는 게 여러분들 뭐야? 4파이일까? 야, 여기다 f prime 0 집어넣으면 얼마냐? 1이지. 얘는 f prime 0도 1 나오고 f prime 그 다음에 뭐야? 야, 얘다 2파이, 얘 코사인 중에 2파이잖아, 맞지? 야, 2파이 집어넣어봐, 어때? 얘도 0 되고 얘도 0 되고 코사인 2파이도 우리가 뭐가 돼? 0 된다는 거야. 아, 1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얘는 2파이도 1 되기 때문에 저 나 조건의 모순이 돼요. 나 조건의 모순이 되는 거지.
1이 아니라 2.
얘도 2가 되네. 2 이렇게. 2. 이렇게 된다는 거지. 야, 그럼 해보니까 정황상, 야, 이것도 눈에 보여? 이 정도는 이제 여러분들 보여야 돼요. B가 마이너스 4파이가 들어가는 거야, 여기. B가 마이너스 4파이가 들어가면 같은 상황 아닐까? 맞죠? 같은 상황일 거라는 얘기지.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얘도 우리가 해보면 나 조건의 모순이 되는 이런 상황을 여러분들 좀 눈치를 채줄 수 있어야 되겠다. 자, 그럼 우리는 되는 게 자, 이 경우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가나 조건에서 우리가 지금 뽑아낼 수 있는 게 이런 겁니다. 정확한 fx. 자, fx가 sin. 자, a는 2분의 3이죠? 2분의 3x. 그 다음 b는 마이너스 3파이. 하기 전에 우리가 sin x를 먼저 쓰고 마이너스 3파이 쓸게요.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우리는 sin 세타 마이너스 3파이가 어떻게 되죠? 세타 마이너스 3파이 어? 그냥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됩니다. 맞죠? 이렇게 마이너스 사인 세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얘를 fx를 마이너스 사인 2분의 3x 플러스 사인 x로 우리가 그 다음 자, 얘네들을 우리가 이제 해결하자라는 이런 결론이 나온다라는 거지. 자, 그냥 극값도 아니고 극대 이런 상황이 나왔네요. 자, 그러면 쟤를 우리가 prime, 자, 얘를 prime에서 우리가 다 찾아봐도 되지만 얘들아, 자, 요렇게 한번 해보자. 2분의 3x 플러스 sin x죠? 얘들아, 여러분들 2분의 3x 플러스 sin x의 그래프를 여러분들 충분히 그릴 수 있냐 없냐? 좀 생각해 볼 수 있지? 자, 그리고 얘네들이 우리는 x가 0부터 4파이까지 극값을 찾을 거야. 자, 이거 그냥 prime에서 해도 되지만 여러분들 합성함수를 좀 이렇게 이해해 보자. 합성함수는 우리가 t로 여러분들 좀 치환했어요. 2분의 3x 플러스 sin x라고 보고, 자, 그러면은 우리 fx는 마이너스 sin t 이렇게 이런 함수가 됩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게 얘야. 자, 여러분들 요 함수에서 여러분들 여기 x, x 이렇게 t 이렇게 함수에서 x가 0부터 4파이까지 가는데, 야, 요 그래프 어떻게 돼 우리가? 기억나 얘들아? sin x가 y는 x, y는 2분의 3x 더 가파른 애를 쫓아가잖아, 맞지? 그럼 얘들 어떻게 돼? 이런 식으로 쫓아가는 거 여러분들 기억나? 그리고 여러분들 얘 prime을 한번 쳐보세요. 자, prime 쳐보면 얼마야? 2분의 3 플러스 코사인 x? 얘들은 무조건 항상 플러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맞지? 무조건 플러스가 되면서 쭉 올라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가는 거야. 어디까지?
야, x에다 4파이 집어넣어 보세요. 얘 0이고 그럼 얘는 6파이까지 올라간다. 즉 여러분들 치환했을 때 여러분들 t의 정의역이 중요하잖아. X가 0부터 4파이까지 올라갔을 때 t 값은 0부터 6파이까지 이렇게 증가가 됩니다. 맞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요 fx 그래프가 자, 요렇게 tfx 여러분들 t 값으로 봤을 때 내가 마이너스 sin t, 자, 마이너스 sin t를 그리는데 내가 어디까지? t가 6파이까지. 조금 날씬하게 그려볼까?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6파이까지 우리가 그려볼 수 있다. 즉 x가 0부터 4파이까지 증가할 때 우리 t 값은 이렇게 똑같이 증가할 수밖에 없어서 fx의 그래프의 개형이 이 형태로 나올 수밖에 없다. 이해돼? 그리고 얘네들 1대1 대응이잖아. 증가하는 1대1 대응은 이렇게 우리가 그릴 수밖에 없다. 자, 그러면 이때 극대가 된 애들이 몇 개? 3개가 되겠네요. 그럼 n이 3이 되는 거고 얘가 알파 1이 되는데 어떠냐? 알파 1 값이 2분의 3파이가 되겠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x의 값이냐? 이게 알파 1이 아니죠. 얘가 알파 1이 아니죠. 맞죠? 알파 1은 x 값이니까 요 좌표가 2분의 3이니까 2분의 3이 여기 2분의 3은 여러분 t 값이죠. 자, 그러면 내가 2분의 3x 플러스 sin x가 2분의 3 될 때 2분의 3 되는데, 그럼 따라서 x가 얼마야? 여러분들 파이 보이죠? 그리고 여러분들 얘는 눈에 보이는 거 그대로 써도 되냐? 당연하지. 1대1 대응이니까. 1대1 대응이니까 어차피 파이가 돼서 얘가 바로 알파 1이다 라고 우리는 할 수 있다.